사물의 이야기로 사회를 짚어보는 시간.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 안녕하세요. 6월 첫째 주 화요일입니다. 벌써 6월이라니 한 학기가 끝나가는 느낌이네요. 끝이 다가온다는 생각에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해진 저는 기분 전환 삼아 립스틱을 하나 샀습니다. 왜 여자들은 립스틱 색깔 하나에도 기분이 바뀌고 그러잖아요. 화장품에 욕심이 없어 파우치가 텅텅 빈 저도 립스틱만은 두세 개씩 가지고 다니곤 한답니다. 고대에서 지금까지 꽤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립스틱. 한때는 여성 해방의 상징이었다고 하는데요. 한 학기의 끝, 아쉽지만 여러 가지 일들에게서 해방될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기도 합니다. 저도 립스틱 짙게 바르고 오늘을 기념하고 싶네요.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빅뱅의 We Like to Party.
머리 위에 해 뜰 때까지 We like to party.
자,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요즘 대세라는 익명의 사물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인의 연인으로 유명한데요. 작년에는 배우 송혜교, 전지현의 연인으로 화제가 되었죠. 최근에는 킬밀미라는 드라마에서 배우 지성과 스캔들이 났었는데요. 에이, 그때 생각은 하고 싶지 않네요. 저도 남자인지라 남자는 싫다고요. 그래도 지성과 한번 화제가 되고 나서 훨씬 인기가 많아졌답니다. <laughs> 뭐 요새도 제 스캔들은 끝이 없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만큼 저한테 관심이 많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많은 관심만큼 가끔 대중들의 변덕이 감당하기 힘듭니다. 요즘에는 유난히 저의 새빨간 의상을 마음에 들어하더라고요. 몇 달 전만 해도 은은한 코랄빛이나 오렌지 톤을 선호했거든요. 아, 말도 마세요. 작년 겨울에는 핫핑크색 코트만 내내 입고 다녔다니까요. 이렇게 변덕스럽고 까탈스러운 대중들의 입맛을 맞추긴 어렵지만 저 하나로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들을 보면 뿌듯하긴 합니다. 그 맛에 일하는 것 같네요. 이런 제게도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학파 친구들 때문인데요. 분명 저와 같은 외모에다가 별다른 부분이 하나도 없는데 외국에서 왔다는 이유로 어마어마한 개런티를 받고 일하고 있답니다. 심지어 외국에서 일할 때보다 8배나 높다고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니 에이전시의 독점적인 구조 때문이라던데 에이, 솔직히 그것보다 무턱대고 유학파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른 국내파 친구들도 꼼꼼히 좀 봐달라고요. 최근에 황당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의 식을 줄 모르는 인기가 경제 불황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죠? 심지어 제 이름을 딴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1930년대에 만들어졌다는 이 효과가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다른 의미로 이용된다고 해요. 예를 들면 똑같은 유학파라서 같은 회사에 다니지만 어떤 부서에서 일하는지에 따라 사람들이 다르게 대한다고 해요. 조금 어려운 설명인가요? 다시 예를 들면 가방을 제작하는 부서에서 일하는 친구는 스펙이 빵빵해서 대중들이 부담스러워하지만 화장품 쪽은 스펙이 꽤 평범하거든요. 그러니 사람들이 쉽게 다가와 손을 내미는 거겠죠. 그렇게 기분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전부터 대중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저, 마냥 기뻐해도 될까요? 레드벨벳의 Something Kinda Crazy.
I don't know what's happening to me. 내 얘기 잘 들어봐. 외로운 별이 있어 아주 작지만 힘내 반짝이던.
안녕하세요. 사물통역사 정소라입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바로 여자들의 필수 아이템, 립스틱이었는데요. 흔히 기사나 방송을 통해 자주 들을 수 있는 송혜교 립스틱, 전지현 립스틱을 그녀들과의 스캔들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이번에 초에 방영되었던 킬미 힐미에서는 배우 지성이 다중인격을 연기했는데요. 많은 인격 중에 특히나 대중의 흥미를 끌었던 여고생 요나의 인격이 등장했을 때 지성은 남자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립스틱을 바르는 장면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그 때문에 지성 립스틱이라고 불리어진 한 립스틱이 완판되어 화제가 되었죠. 알다시피 립스틱은 다른 화장품에 비해서 계절마다 그리고 매년마다 트렌드 컬러가 자주 바뀌곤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립스틱은 사람들의 변덕스러운 입맛에 맞추기가 힘들다고 하고 있죠. 또 사연에서 립스틱은 유학파 동기들 때문에 고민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수입 화장품에 대한 얘기인데요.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비싸게 팔리고 있다는 수입 화장품. 과도한 마케팅 비용과 독점적인 유통구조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 때문에 4,000원대 립스틱이 3만원대에 팔리고 있다고 해요. 이 점에 대해서는 소비자들이 무턱대고 수입 제품을 찾을 게 아니라 가격과 품질을 꼼꼼히 따지는 합리적인 구매가 절실한 것 같습니다. 사연에서 말하는 황당한 얘기는 바로 립스틱 효과라는 것인데요. 립스틱 효과란 불황기에 립스틱 같은 저가 화장품 매출이 증가하는 현상을 뜻합니다. 1930년대 대공황기에 만들어진 경제학 용어죠. 불황기에 돈을 최대한 아끼면서도 품위를 유지하고 심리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소비자의 소비 성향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에서는 이 립스틱 효과가 조금 다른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샤넬이라는 고가 수입 브랜드를 예로 들었을 때 같은 브랜드의 가방은 들지 못해도 같은 브랜드의 립스틱은 쓰는 것이죠. 자기 만족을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립스틱 효과와 비슷하게 소주 경제라는 용어도 있는데요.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주는 소주의 도수가 낮아지면 경기는 회복세고 도수가 높아지면 불황이라고 하네요. 소주 한 병으로 빨리 취할 수 있게 도수를 높인다고 하는데 재밌으면서도 씁쓸한 이론이네요. 그래서 사연 속 립스틱도 자신이 받는 사랑을 마냥 기뻐할 수 없는 것인가 봅니다. 2부 마무리하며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샤이니의 재현.
당연함 속에 우리 사랑은 야윈달처럼 희미해져. 진심이 아닌 모진 독설로 그리 서로를 아프게 했던 시절.
자욱히 쌓인 무관심 속에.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시는 누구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을 담고 있는 그릇, 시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어느 날 시가 말했다. 매번 똑같은 말을 처음 하는 말인 것처럼 되게 수줍어하는 시늉까지 하면서 입을 떼는 수세기의 욕망들 앞에서 생전 처음 듣는다는 듯이 되게 고개 끄덕여 주어야 하는 의문스러운 배역을 대강 끝내고 마음은 물컹하게 빠져나온 욕망들 도루 집어 넣어준 뒤 손 털고 만다. 손 털고 조금 걷다가 밤버스 휙 탄다. 한영옥의 시 되게의 한 구절입니다. 되게라는 말 평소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인데요. 아주 몹시를 뜻하는 부사어인 되게가 그다지 긍정적인 단어는 아닌 모양입니다. 되게 수줍어하는 시늉까지 하면서 생전 처음 듣는다는 듯이 되게 고개 끄덕여 주어야 하는 모습. 무언가 껄끄럽고 부조리함 앞에서 과장된 표현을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정작 그런 과장됨 앞에서 무엇이 나를 그렇게 만들었는가에 대한 설명은 찾을 수 없습니다. 자신을 아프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시시콜콜 설명하는 법이 없는 되게에서 저는 어떤 동질감을 느꼈는데요. 그 아픔 혹은 마음속에서 꿈틀거리는 무언가가 팡하고 터지기 직전에 이른 것이라는 점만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물컹하게 빠져나온 욕망들을 도루 집어넣고 손을 털고 밤버스를 타는 모습.
언젠가 보았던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는데요. 우리에게 더 이상 아프지 않기 위해 왜 아픈지를 아는 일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관계 안에서 쉽게 종결될 수 없는 아픔이라면 왜 아픈지를 따지는 것보다 어떻게 안 아플지를 생각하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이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되게 말고 자연스럽게 산뜻하게라는 표현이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 시가 말했다 오늘의 마지막 시였습니다. 여러모로 애착이 가는 코너였던지라 되게 아쉽네요. 혁오의 와리가리.
그런 슬픈 말은 하지 마요. 아마 그럴 줄은 알았는데 이젠 좀 잔잔하다 했었는데 뒤도 돌아보지 않나.
사물의 사연에 귀 기울여보고 사회현상을 되짚어보는 시간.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 그동안 방송을 제작한 PD님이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한 학기 동안 많이 가르쳐주고 도와준 국장님. 아침마다 대본 읽느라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국원님들께도 고맙고 수고하셨다고 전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인턴에서 지금까지 함께했던 도은 윤희. 너무 고맙고 늘 건투를 빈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새로운 기술에서부터 처음 느껴보는 감정까지 참 많은 것을 배운 한 학기였습니다. 이 방송은 끝이 났지만 어찌됐든 새로운 시작을 고대하게 되는 순간이네요. 아, 그동안 고생했던 이윤희 엔지니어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기계치와 지각쟁이인 제가 엔지니어를 맡게 되어 송 PD 마음고생 많이 했죠. 친하다 보니 화도 못 내고 꾹꾹 참는다고 수고 많았어요. 국장님, 아침마다 제 인증샷 보느라 눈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인턴분들도 힘을 내요 슈퍼파워. <laughs> 마지막으로 톡톡 튀는 제 매력에 많이 힘들어하셨던 국원님들 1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예슬 선생님과 소연 선생님은 영원히 괴롭혀드릴 거예요. 스릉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제 얘기를 할게요. 1년 6개월을 방송국과 함께 했는데요. 국장과 아나운서를 겸업하면서 힘들 때도 많았지만 저와 함께한 국원들 덕분에 뿌듯했던 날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에슬쌤, 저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인턴들, 다음 학기 방송국을 이끌 멋진 국원들이 된다고 믿겠습니다. 그동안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를 청취해주신 동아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송지민 PD, 기술의 이윤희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의 DJ 정소라였습니다.